네, 우리 시바이누 주주 여러분들 어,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결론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시바이누는 앞으로 이 삼 파 상승에 대해서 자, 얼마나 더울까라고 여러분들께서 이 고민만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월 달로 넘어가게 되면은 신규 진입은 좀 어려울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부터는 모아가야 되는 근거가 현재 존재합니다. 자, 며칠 전서부터 사실 말씀을 드렸던 게 현재 시바이누가 조정 패턴을 받고 있었던 이 근거들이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월 초서부터는 왜 다시 한번 시바이누가 이 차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이 해당 이유가 뭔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시바이누가 얼마 전에 해킹 피해로 인해서 팔백삼십일조 정도가 거래소에 있었던 물량들이 이탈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도 가격은 현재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누군가의 물량으로 주가를 지금 방어하고 있는 형태가 아, 발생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왜 방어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월 초서부터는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리기 위한 작업을 나타내기 위한 그 그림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오늘 영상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시바이누가 많이 크게 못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이 언제 올랐었죠, 여러분들? 구월 달에도 올랐었고, 자, 그리고 팔월 달에도 올랐었죠. 자, 근데 시바이누 입장에서 보면은 약간의 반등 기미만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왜 이월 달에서부터 이 시바이누가 대폭등 연출이 가능한 시점이 왜 다시 한번 찾아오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아, 자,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우선 이 시바이누에 대한 일 차 매수 가격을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는 무료 배포로 다 보내드렸었죠. 자, 그때 당시에 문자 받아보신 분들 계실 텐데, 자, 지금도 사실 시바이누는 신규 진입에 있어서 메리트가 있는 가격 라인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부분은 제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제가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때 기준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어디였나요? 자, 이때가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자, 폭등하기 전날에 제가 비트와 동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코인 중에 하나가 이 시바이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삼십일일, 자, 수요일날 저한테 숫자 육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가 시바이누에 대해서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매수 가격은 이 아래 구간이었고, 자, 매도 가격은 위에 구간이었죠, 여러분들. 자, 이거 잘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 사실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주식시장에서도 분명히 벌 수는 있겠지만, 자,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롱런 하시려면은 테마 공부서부터 정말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자, 코인은 제가 간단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예상 수익률은 그때 당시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됐었고, 어, 혼자서, 어, 혼자서 매매 못 하시는 분들께 제가 라이브 방송 매일마다 진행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아시잖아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링크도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아, 전달을 드릴 사항이 있어요. 자, 시바이누는 현재 이 차 폭등이라는 이 구간들이 현재 존재하거든요. 자, 폭등 구간에 대한 시점과 매도 구간에 대한 시점을 다시 한번 이 차 배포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일 차 무료 배포였고 이 차도 무료 배포로 드릴 예정인데, 자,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 있죠. 자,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자, 정확하게 숫자 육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시바이누에 대한 이 차 폭등에 대한 이 시점과 매도 구간에 대한 시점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자동 발송 처리가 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십 분 안짝으로 문자를 받게 되실 거예요. 자, 문자를 받아보시면은 실제로 종목명이 시바이누가 맞는지, 그리고 폭등 구간에 대한 시점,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잘 기재가 되어 있는지, 자, 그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은 이 시바이누가 이 차 폭등이 왜 나오는지, 자, 그에 따른 이 근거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지금쯤이면 여러분들께서 문자는 잘 받아보셨겠죠? 자, 다시 한번 이 근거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남아있습니다. 어, 저번 주에 제가 약속 하나 드린 거 기억하실 텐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음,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수익은 잘 내셨죠? 어, 제가 실제로 자, 밑에 하단에 전화번호 있죠. 자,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숫자 육이라고 정확하게, 자, 정확하게 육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 하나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다고 제가 분명히 약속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 코인이 뭐였나요, 여러분들? 자, 십이월 십이일이었죠. 자, 뒷번호 팔사이이 번님, 팔사이이 번님께서 이제, 아, 문자를 남겨주셔서, 아, 십이월 십이일 날 이제 오전 중에 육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아, 단기 매매 추천 코인은 이 아르고 코인이 있다. 자, 매수 가격과 이 매도 가격은 제가 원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임의대로 변경하시면 안 됩니다. 예상 수익률은 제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어, 다시 한번 이 아르고 코인에 대해서 언급해 드렸죠. 자, 여러분들 문자는 잘 받아보셨죠? 자, 그래서 이분께서도 수익을 좀 내셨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아르고 코인 한번 볼까요? 아르고 코인이 제가 십이월 십이일 어디였습니까? 아, 정확하게 좀 우리가 짚어서 보면은, 아, 제가 이 자리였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거든요. 결국에는 이 하방 추세로 연결이 됐을 때 이 밑에 구간에서 들어올리는 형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돈 벌 수 있는 코인들은 자, 이런 코인들이 중점적으로 움직입니다. 자, 십이월 십이일, 자, 네 시경이 어디였나요, 여러분들? 네 시경이, 아, 이 부분이 이제 네 시경이거든요. 자, 이때가 이제 십이월 십이일 네 시경이죠. 자, 결국에는, 결국에는 제가 얼마에 매도하라 했다? 자, 백 원 구간. 자, 백 원 구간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 자, 백 원 구간이 이십팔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수익은 잘 챙기셨을 거고, 자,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 주와 다음 주 사이에 우리가 수익을 오십 퍼센트 정도 낼 수 있는 코인이 따로 존재합니다. 자, 제가 이거는 미리 찾아놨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자, 숫자 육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자, 종목명, 그리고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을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 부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자유기 때문에 자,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피날레를 그리실 분들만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자, 제가 매일마다 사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잖아요. 아, 라이브 방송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이 벌어본 사람들이 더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음. 자, 그거는 좀 이해를 여러분들이 이 경제 뭐 돈 원리에 대해서 좀 이해하신 분들은 뭐, 뭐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백칠십삼 불에서 이 구간에서 한번 매수 한번 걸어둬 볼게요. 자, 매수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물론 아래까지도 뭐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은 손절은 이 라인으로 잡고 백칠십일 불이나 백칠십이 불에서 걸고, 자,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들이 좀 완벽하게 이루어졌다 생각을 해요. 자, 한번 볼까요? 전에 있던 고점 있죠? 예, 저항 라인이었어요. 여기가. 여기가 지지가 됐다가 내려온 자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터치가 된 거죠. 근데 다시 한번 올라온 이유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시 한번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올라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밑에서 누군가 계속 매집이 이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어, 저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예, 영숙님 안녕하세요. 음. 네, 쿠키, 쿠키다님 안녕하시고요. 네, 여기서 한번 매수가 한번 걸어 더 볼게요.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제가 간략하게 좀, 음, 질문들 많이 주셨는데, 뭐 이억 칠천만 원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네, 사실 아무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뭐 그게 뭐 이렇게 뭐 어느 정도 이억 칠천이라는 돈은 물론 이 경기도권에서 이제 아파트 뭐 저기 뭐 덕양구 아니면은 뭐 일산 쪽 뭐 이런 데다 부동산 하나 뭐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는 맞는데, 사실 부동 그, 그 돈으로 그걸 사지는 않잖아요, 여러분들. 음. 그 돈으로 이억 칠천이 현금으로 있어. 그러면 부동산 사실 겁니까, 여러분들? 바로? 어? 덕양구 그쪽에다가? 어, 고양시? 아, 그렇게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억 칠천이 있으면은 뭐 다른 투자를 통해서 사업에 뭐 전념한다든지 뭐 그런 방향성을 갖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매수, 아, 잘 들어가셨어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지금 슬슬 이제 입질 오고 있죠, 여러분들. 백칠십삼 불. 자, 백칠십오 불까지 일단 올라갔어요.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아, 축하드려요. 삼백만, 뭐 레버리지 많이 쓰셨나 보네. 아, 저도, 아, 예. 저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현금으로 이억 칠천 있으면은 바로 그거 뭐 부동산 매입하겠습니까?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사업하거나 뭐 돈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든다, 만든다든지 뭐 그러잖아요. 자, 예, 돈 버신 분들은 뭐 명품 이런 거 사지 마시고 더 저축이나 뭐 투자금을 더 확보를 하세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오백만 원 수익. 근데 이거 이만큼 올라갔는데 어떻게 오백만 원 수익이야? 시드가 얼마시길래?
아, 잘 뚫어줬네요. 일단은 여기에 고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 고점을 다시 한번 뚫기 위해서 올라온 이유들이 분명히 존재를 했다 이거예요. 제가 본 관점은 여기서 누군가 매집을 하고 여기서는 결국 개미들 다 털려 나간 거, 나간 거잖아요. 결국에는. 자, 일단은 더 볼게요. 길게 볼 건데 일단 뚫어줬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고 계셔야 돼요. 예, 아, 라이브 방송 링크는 제가 매일마다 변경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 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백팔십 불을 넘기 위해서 도전 중인데, 음, 올라올 거예요 아마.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수는 있어도 여기서 더 올라가는 그런 경우, 그리고 밑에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 이렇게 올 수가 있어요. 우리 평균, 평균 단가는 여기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아, 지금 비트도 잘 오르고 있네요. 알트장 이제 왔죠, 이제 여러분들. 뭐 십억, 이십억 버는 거 이제 간단할 거라 생각해요, 저는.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예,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으면은 커피 한 잔 좀 사주세요. 아유, 백팔십 분 넘, 넘었네요. 백팔십일 불, 이 불. 저는 차는 지금, 예, 차는, 예, 솔직히 좀 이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네. 여러분들께 뭐 제 차 뭐 알려드리면은 저기 되니까 뭔가 좀 많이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우울증 뭔다 할까요, 여러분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억 칠천, 이억 팔천 번다고 해가지고 제가 뭐 저기 한 건 아니에요. 뭐 자만감을 갖던, 갖다라든지 갖는다든지 뭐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벌어보세요. 제 그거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저기요, 그 십만 원으로 일억 버신 분 계세요. 아, 사 개월 만인가 오 개월 만에. 자, 일단 서서히 조금 내려오는데 더, 예, 더 길게 볼 거예요, 우리는. 자, 일단은 얘네가, 음, 지금은 제가 말한 대로 내려오곤 있어요. 올라갔다가 내려오곤 있죠. 어, 내려오곤 있는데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값이 완벽하게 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자, 이 거래량 있죠, 여러분들? 이 거래량. 자, 없던 거래량이 생겼을 때 여기 거래량이랑 이 뒷전의 거래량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여기의 거래량. 그러니까 올라갔을 때 떨어질 때 거래량이 붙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 지금 거래량이 붙고 있잖아요. 아, 아마 더 올라갈 거예요. 제 말 믿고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싶거든요, 여러분들. 아유, 팔백만 원 수익, 아우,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아까 말했죠? 명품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저 뭐, 이거 롤렉스는, 예. 조금 이제 저한테 이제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예, 제가 산 거고. 아, 자, 백팔십, 백팔십육 불에서, 어, 백팔십육 불에서 매도 걸어둘게요. 백팔십육 불에서. 아마 한 몇 프로 정도 수익이지? 십 퍼센트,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일까요, 여러분들? 예, 레버리지 쓰신 분들은. 예, 백팔십육 불 걸어주세요. 백팔십육 불. 조금 이게 저기 지지부진하게 나올 수는 있어요. 주가 형태가. 음, 아니면 뭐 백팔십오 불에 거셔도 되고. 백팔십오 불에 거세요. 예, 오 불. 아, 체결되셨겠네. 지금 백팔십오 불 왔네. 예. 예, 백팔십육 불. 아, 일단은 체결됐죠, 여러분들? 예, 체결됐을 것 같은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이십만 원? 예, 이십만 원 축하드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수익 축하드려요. 예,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 텔레그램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 일단은 여기서 마칠게요. 저 어디 좀 나가봐야 돼서. 네, 여러분들 영상은 잘 보셨죠? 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코인을 잡아야 되는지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슈퍼버스, 뭐 여러분들이 몰랐던 코인들이잖아요. 인투이션도 제가 십칠 일 날 말씀을 드렸죠. 십칠 일이 어디였습니까, 여러분들? 어, 십일월 십칠 일이 이 날짜죠. 이 날짜에 어, 실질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어, 실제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결국에는 폭등이 이어졌죠. 한 네 배 정도까지 뭐 상승하는 그런 슈팅 그림이 나왔는데, 어, 사실 뿐만 아니라, 음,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죠. 방송에서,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한 다섯 배 정도 슈팅 이력을 뭐, 아, 다섯 배 정도 슈팅 이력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이 분명히